안녕, 가지루. 오늘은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는 힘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 단원을 배우면 물체의 탄성을 이용한 예로 무엇이 있는지 말할 수 있고 탄성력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자, 남학생과 여학생이 쭉쭉 당기면서 운동을 하고 있죠. 이 녹색 밴드는 스트레칭 밴드라고 합니다. 잡아당겼을 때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옵니다. 그럴 때 좀 힘이 들기 때문에 우리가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쭉쭉 늘리면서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죠. 그러한 힘을 탄성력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오는 성질을 이용한 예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사해보자. 자, 지금 조사해봐도 되겠습니다. 인터넷을 봐도 되고 교과서를 봐도 됩니다. 잠깐만 밑으로 내려가면 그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오는 예, 용수철, 고무줄, 태엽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약간 알아봐야 할 게 여기가 있습니다. 모양이 변한 물체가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가려는 성질, 탄성, 성질의 성, 되돌아갈 탄, 탄성이라고 합니다. 이때 힘이 작용하는데요. 되돌아갈 때 그런 거를 탄성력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탄성을 갖는 물체, 탄성체라고 합니다. 물체체를 쓰죠. 그래서 탄성체는 탄성을 갖고 있고 그때 작용하는 힘을 탄성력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요 세 가지를 바탕으로 여기 활동을 할 겁니다. 내일 모둠을 구성한 후 각 모둠의 네 명이죠. 한 사람이 한 개씩 이 그림과 같은 카드를 만들 겁니다. 이 카드는 탄성체를 예를 하나씩 들고 그 예에 대한 이름, 원리, 적용을 알아보는 겁니다. 어, 여기 지금 우리가 여학생들이 흔히 자주 매는 이 머리끈, 머리끈 사용 원리는 어떻게 사용하냐? 고리 모양의 머리끈을 늘려 머리카락을 모은 데 끼우면 머리카락들을 고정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를 적용해 볼게요. 탄성에 적용하면 머리끈이 원래의 길이로 줄어들려는 탄성이 머리카락을 한데 모은 상태로 유지시킨다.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그러면 모둠당 네 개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그 네 개들을 각각 서로 친구들에게 발표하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리고 전지에다가 붙여봅니다. 그리고 모둠별로 전지가 나오겠죠. 모둠별로 전지가 나오면 그 전지를 우리가 게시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섯 모둠에 어, 게시된 전지가 있을 겁니다. 이제 우리는 돌아가면서 다른 모둠에 뭐가 게시되어 있는지를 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 명 중에 두 명은 관람하는 조, 다른 모둠에 가서 관람하는 조, 두 명은 다른 모둠이 우리 모둠에 오면은 설명하는 조로 나눕니다. 사이좋게 잘 나눠서 관람조와 설명조로 나눕니다. 그러면 설명하는 조는 다른 모둠에서 올 때마다 우리들의 모둠에 설명한 탄성에 대한 얘기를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관람조는 다른 모둠, 다섯 개 모둠으로 모두 돌아다니면서 다른 조에는 어떠한 예가 있는지 잘 듣고 적어야 됩니다. 이 두 명은 다른 모둠에 가서 여기를 적어야 돼요. 탄성의 예, 사용 원리, 탄성의 적용. 가서 그대로 적어오면 됩니다. 알겠죠? 그런 다음 자기 모둠으로 돌아와서 이러한 탄성체들의 공통적 특성과 탄성력은 어떤 방향으로 작용하는지 친구들과 얘기를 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 내일은 어, 부담 없이 우리가 한번 잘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탄성력에 대한 정확한 내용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탄성력의 방향, 그리고 실제 예, 우리가 어떤 게 있는지 잘 보고 내용 정리해 볼게요. 자, 미리 예습해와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지!